요즘 현금 찾으러 은행 갔다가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창구도 에이티엠도 점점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현금 안 쓰는 사람 많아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은행들이 현금을 줄이는 데는 훨씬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의 실험이 본격화됐기 때문입니다. 지금 세계 백삼십여 개국이 씨비디씨를 도입하거나 시범 운영 중인데요. 한국은 디지털 원화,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 유럽은 디지털 유로입니다. 이 화폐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이체하듯 실제 돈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이동하는 개념이죠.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 추적이 쉽고 돈 세탁이나 범죄도 통제하기 쉬워집니다. 하지만 그만큼 개인 프라이버시는 줄어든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그래서 점점 현금이 통제 불가능한 수단으로 여겨지며 지금 세계는 디지털 통화 중심 구조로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둘째, 은행의 역할 변화입니다. 에이아이가 신용평가를 하고 자동화된 로보 어드바이저가 자산을 관리하면서 이제 은행 점포는 자산 상담소만 남고 있습니다. 현금 보관, 거래 처리 같은 전통 업무는 사라지는 추세죠. 한국도 이천이십오 년 기준 오 년 사이 은행 점포 수가 약 삼십 퍼센트 줄었고 에이티엠 수도 절반 가까이 사라졌습니다. 이 변화를 밀어붙이는 건 디지털 금융 생태계라는 거대한 파도입니다. 결국 은행은 이제 현금의 집이 아니라 데이터와 디지털 화폐의 허브로 변신 중입니다. 이십 년 뒤엔 현금이란 단어가 교과서에서만 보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주제. 이제 돈의 모양은 바뀌지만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진짜 부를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현금은 사라지고 데이터는 돈이 된다. 이게 바로 오늘 놓치면 안 되는 한 가지입니다. 감사합니다.